亲爱的，你看这个，你觉得我穿白色的好还是黑色的好？给我出个主意呗。亲爱的，你觉得那个女的怎么样？漂亮吗？
우리는
진짜 중국어! 저는 성구현, 화이팅!
저는 진준입니다. 감사합니다.
加油!
좋아요, 구독.
大家好。大家好， 안녕하세요. 진준쌤입니다. 와, 우리 시즌1 영상이 드디어 10회 마지막 영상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와 함께 하는 시즌1 중국어야놀자 중국어 인싸 영상 여러분들 즐거우셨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영상이니만큼, 시즌1 마지막 영상이니만큼 앞에 부분에 제가 색다른 시도를 해보려고 조금 여러 가지를 바꿔봤는데 여러분 마음에 들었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했었던 표현은요, 바로 이거예요. 求生欲很强,求生欲很强. 뭐 어떤 사람을 보고 求生欲很强 혹은 求生欲很强的人 또는 求生欲很强的男人이라고 얘기하냐면 여자친구가 질문한 대답에 굉장히 좋게 잘 대답을 하고 잘 빠져나갈 수 있는 살아남는 사람들을 잘 대처하는 분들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求生欲라는 단어가 살고자 하는 욕구, 살아남고자 하는 욕망이거든요. 그래서 이 욕망과 이 욕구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위기 대처 능력이 뛰어난 사람. 그래서 호랑이한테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그 말처럼 위기에 대처를 해서 굉장히 삶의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살아남는 사람이라고 해서 求生欲很强이라고 쓰는 거예요. 물론 모든 위기를 다 통틀어가지고 모든 위기를 다 통합해서 어떤 위기에든 다 잘 살아남고 어떤 위기를 잘 넘기는 사람이든 모두 다 쓸 수 있는 표현이지만 특히는 요즘에 남자들한테 여자친구거나 혹은 아내의 질문에 굉장히 잘 대답을 해서 살아남을 줄 아는 그러한 분들에 대해서 쓰는 말로 많이 표현되더라고요. 아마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인터넷에서 잠시 검색을 해봤는데 중국에서 요즘에 많이 등장하고 있는 부부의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 마치 얼마 전에 한국에서 우블리가 있었듯이 중국의 배우 가운데서도 굉장히 아내 이렇게 말에 잘 대답을 하고 또는 위기를 잘 모면할 수 있는 그런 남편이 있어서 그분 때문에 이런 단어가 또 급 유행을 하기 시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求生欲很强 또는 求生欲很强的人 혹은 또 求生欲很强的男人 그러면 위기 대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을 얘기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어땠나요? 마지막 영상 求生欲很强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요. 그리고 마지막 영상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대로 여러분 우리 끝나면 진준쌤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저는 조만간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걸 약속드리면서 일단 시즌1 10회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또 만나요. 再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영쌤 오랜만이에요.
你好，你好。
네, 그때 우리 그 미용실 편에서 출연해 주셨잖아요.
맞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강사실에 사람들 <laughs> 유행어가 되겠다.
习惯了 吗？<laughs> 习惯了吗？
아, 我洗了.
啊，习惯了，习惯了。
아.
好的。 <laughs>
아니, 아까 물어봤던 거 다시 한 번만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말을 할 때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여자 배우 되게 이쁜 거 같지 않아?
조금만 더 내주면 안 돼요?
요렇게?
<laughs> 맞아요.
저 여자 되게 이쁜 거 같지 않아? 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럼 남자친구가 같이 이쁘다고 얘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 그 뒤에 뭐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뭐가 더 있어야죠.
예를 들면?
당연하죠. 아, 예를 들면 예쁘긴 예쁜데 너가 더 예뻐.
<laughs> 아, 그렇지.
漂亮是漂亮.
그렇죠. 근데 그런 但是있어야 돼.
뒤에 但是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laughs> 但是없으면은 감정 상하죠.
但是 없으면 합격 아니에요?
<laughs> 그럼 왜 나랑 사겨?
<laughs> 아, 진짜?
<laughs> 왜 쟤랑 사귀지? 왜 나랑 사겨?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쵸?
<laughs> 좋은 정보.
이거 근데 뭐예요?
谢谢. 아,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你好。请问你是谁？介绍一下好吗？
어,
随便可以，韩国语也可以，汉语也可以，都可以。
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세피예요.
네, 안녕하세요. 아, 쌤 지금 얼굴이 살짝 옷이랑 색깔이 비슷해졌어요. <laughs> 혹시 선생님 예전에 남편분이랑 연애를 할 때 그런 거 질문한 적 있어요? 아, 나 살쪘지 자기야 이런 거.
아, 그럼요, 했죠.
아, 했어요?
배가 심각해요. 그래서 어떻게 살쪘어.
<laughs> 아, 진짜? 그럼 그때 남편이 어떻게 대답했어요?
어. 그냥 그럴 때마다 그냥 괜찮아. 이 정도면 귀여워. 근데 신경 쓰이면은 같이 빼자. 그냥 이 정도.
어, 진짜?
네.
남편 되게 말을 잘한다.
네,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아니야, 말랐어.
어.
이러면 사실 그 거짓말이잖아요.
더 기분 나쁘죠, 그지?
기분 진짜 나빠요.
분명히 쪘는데 안 쪘다면 짜증나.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어떻게 잘 빠져나가더라고요.
어. 아, 진짜?
맞아요. 잘 빠져나갔어요.
아, 그렇구나.
응.
아, 그러면, 아, 남편, 아, 나는 이게 최상의 답인 줄 알았어. 원래 나는, 괜찮아, 너는 쪄도 이뻐.
음,
그러니까 지금도 되게 복스럽고 이쁜데 나는 네가 이쁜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최상, 나쁘지 않아요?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남편분의 대답이 짱이다.
나쁘지 않아요. 어.
아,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까 뭐라 그랬지?
지금도 나쁘지 않지만, 약간 네가 신경 쓰이면 그냥 같이 빼자.
어. 응 쓰이면 같이 빼자.
같이 우리 살 빼자.
어, 이거 괜찮다. 와우.